로마서 8장 12절에서 17절입니다. 성경 앱으로 보시는 분들도 보시고요. 우리 같이 화면 같이 낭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우리 광화문 광장 예배 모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과 기쁨으로 충만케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안에 정말 우리 광화문 광장 예배 모임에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그 평강이, 하나님의 기쁨으로 충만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내 자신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자신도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 하나님의 그 평강, 하나님의 기쁨으로 충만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그래서 먼저 내 자신이 먼저 세워져야 돼요. 먼저 남을 탓하는 것보다, 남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이 먼저 하나님 앞에 바로 세워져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오늘 특별히 하나님의 그 위로가, 하나님의 그 평강이 또 우리 광화문 광장 예배 모임에 또 이를 위해서 앞장서시는 우리 이동욱 장로님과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하나님의 크신 위로와 평강이, 기쁨이 함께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로마서 8장 12절부터 17절인데요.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죠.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아멘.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다 빚을 졌잖아요. 아멘. 우리가 빚을 졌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또 우리가 이곳에 나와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정말 대한민국을 위해서, 이 땅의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환경이 좋지 않지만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래서 대단히 중요하고 정말 귀중한 일을 감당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특별히 우리 이동익 장로님이 그 역할을 잘 앞장서서 잘 하시는 거고요. 예. 그래서 우리는 다 빚진 자입니다. 사랑의 빛, 하나님의 그 은혜의 빛, 이 구원의 빛, 복음의 빛을 다 진 사람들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1장 16절 17절에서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둘째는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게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우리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잖아요. 우리가 광화문 광장 예배 모임에 얼마나 귀중하고 자부심이 있어요. 이게 아무나 하는 것도 아니고 또 숫자가 많다고 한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저 잘못된 악하고 망령되고 이 거짓되고 이 악하고 이 망령되고 거짓되고 불의한 이 전광훈 집단처럼 그들에게 이런 역할을 하나님이 맡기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비록 소수지만은 하나님에게, 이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정말 그 신실한 자들에게 이런 중차대한 이런 일들을, 이 국가에 대한 일들을 맡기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여러분, 그래서 자부심을 가지기 바랍니다. 예, 우리가 남을 보지 말고 우리가 그래서 하나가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주기도문도 외우잖아요. 우리가 오늘 마지막에도 우리 주기도문송도 하지만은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아멘. 우리가 주기도문을 매일 하잖아요. 먼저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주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도 우리를 용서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빚진 자에게 우리에게 잘못한 자에게 우리가 마음을 열고 그들을 용서하고 사랑해야지만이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고 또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6장 14절, 15절에 보면 주님이 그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신 후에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하늘 아버지께서 너희의 잘못을 용서하시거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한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엄위한 말씀인 거예요. 이게 얼마나 엄중한 말씀인 거예요. 우리가 왜 다른 사람들을 잘못을 용서하지 못하고 있습니까? 왜 다른 사람들을 미워하고 사랑하지 못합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의 잘못을 용서해야지만이 하늘 아버지께서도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는 거고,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면 아버지께서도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다 이제는 정말 우리 광화문 광장 예배 모임이 하나가 되어서 정말 이곳을 통해서 이 대한민국이 살아나고 이 땅의 교회가 살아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사모하고 함께 예배드림을 사모하고 부흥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한 사람 한 사람이 중요한 거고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생각과 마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 말씀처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요한복음 우리 13장 34절 35절에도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들이 너희가 제자인 줄 알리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사랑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달라도 생각이 틀려도 감정이 상하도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왜? 이것이 새 계명이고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제자가 되는 거예요. 언제까지 우리가 육신적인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어? 살아가야 됩니까? 우리가 언제까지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까? 우리가 성숙한 신앙이 돼야 되잖아요. 아멘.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신앙이 돼야 되잖아요. 이 대한민국을 흔드는 신앙이 돼야 되잖아요. 이 땅의 교회들을 흔드는 신앙이 되고 저 열방을 흔들고 열방을 품고 나가는 신앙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할렐루야.
그래서 정말 오늘부로 우리가 더 이상 서로 미워하거나 시기하거나 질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것은 저의 얘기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거예요. 아멘. 그래서 13절에 보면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다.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아멘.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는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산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8장 우리 1절 2절에 보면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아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는 결코 정죄함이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다 빚진 자, 이제는 육신적으로 살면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영적인 삶, 하나님의 그 영을 따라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그 생명의 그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여러분을, 나를 해방해 주셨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우리가 정말 그 죄의 종, 이 사망의 종을 따라가게 되면, 사탄을 따라가게 되면, 율법을 따라가게 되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에요. 우리는 우리의 의나 열심으로 결코 구원을 받을 수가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를 그렇게 해방시켜 주신 거예요. 그 생명의, 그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해 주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육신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영을 따라서, 그 생명을 주시는 그 성령을 따라서, 하나님의 그 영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8장 14절에 보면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무릇 대체로 누구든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고 살잖아요. 아멘. 여기 자기 생각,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람 있습니까? 자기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 있습니까?
우리는 결코 그런 사람이 돼서는 안 되고요. 우리는 하나님의 그 영을 따라서, 하나님의 그 인도함을 따라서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15절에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아멘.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는다는 거예요. 이 부르짖는다는 것은 우리가 힘차게 소리치는 거예요. 우리가 즐겁게 소리치는 거예요. 아빠 아버지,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라고 부르짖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아빠, 말 그대로 아빠예요. 이것은 어린아이가 아버지에게 부를 때 우리가 아빠라고 친근감 있게 부르잖아요. 그렇죠? 그런 아빠라고 히브리어도 아빠예요. 아빠. 그리고 아버지라는 것은 나의 아버지, 이건 헬라어로 기록된 거고, 아빠, 아버지, 히브리어와 헬라어로 기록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친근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아빠, 아버지라고 내가 부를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 것입니까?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과 친밀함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 하나님과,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아빠라고, 아버지라고, 나의 아버지라고, 아빠라고 정말 어린아이가 그 아빠에게 부르듯이 아빠 나에게 좀 해주세요. 아빠 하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 이 대한민국을 살려주십시오. 이 땅의 교회들을 새롭게 해주옵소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정결케 해주시고 강건케 해주시고 온전케 해주옵소서라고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전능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다 들어주시죠. 그 자녀를, 우리가 육신의 부모도 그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주잖아요. 그렇잖아요. 어떻게든지 그 자녀들의 소원을 만족시켜 주려고 하잖아요. 좋은 것을 사주려고 하는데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이신 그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구하고 기도하면 우리의 기도를 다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 기도가 너무나 중요한 거고요. 여러분들의 그 예배가 너무나 소중한 거고요.
이 광화문 광장 예배 모임이 그래서 너무나 귀중하고 큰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우리 광화문 광장 예배 모임을 통해서 이 대한민국이, 이 땅의 교회가 새롭게 될 줄로 믿습니다. 회복되고 부흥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잠자는 국민들, 이 잘못된 사상, 이념, 이데올로기를 갖고 있는 많은 국민들도 다 깨어나서 정말 올바르게 대한민국을 함께 부흥 발전시켜 나갈 수 있도록 다 동참하고 정말 그렇게 국민들도 깨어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예, 그래서 어제 아까 우리 기도 때에도 말씀했지만 내년 총선이 얼마나 중요해요. 예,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부터 그 총선을 위해서 기도하고, 예, 정말 우리가 아까 말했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정말 이 대한민국을 바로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지도자, 이 국회의원들이 선출될 수 있도록 우리가 이곳에서 강력히 기도할 때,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잘못된 이 종북 주사파, 이런 잘못된 사상을 갖고 있는 사람들, 이 반대한민국, 이 반기독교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다 무너지고 제거되고 새롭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양자의 영을 받았다. 성령의 영을 받았다. 그 당시 양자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사회적인 제도입니다. 노예가 5분의 1을 갖고 있는 그 많은 노예 사람들 중에서 똑똑하고 괜찮은 성실한 사람들을 양자로 뽑았을 때 그는 이제는 더 이상 노예의 신분이 아니라 주인이었던 그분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그 모든 법적인 재산과 상속을 다 받고 그런 지위를 얻게 되는 것이 양자인 것입니다. 바로 우리를 그런 양자와 같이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의 종이었지만 우리를 하나님이 그 양자의 영으로서 양자로 우리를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크신 그 하늘의 상급과 그 하나님의 그 은혜를, 하나님의 그 자녀로서의 그 신분을 우리가 다 취득하고 이룩해 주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8장 16절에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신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나니, 자녀임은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입니다. 아멘. 자녀임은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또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다 하나님의 상속자죠. 하나님이 하늘의 그 신령한 또한 너무나 놀라운 그 영광의 우리의 그런 하늘나라를 우리에게 상속으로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유산으로 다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과 함께 그 영광을 받기 위해서는 고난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힘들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고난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고난을 원망과 불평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더욱 성숙해 주시고 나를 더욱더 단련해 주시고 우리에게 더 큰 상급으로, 더 큰 은혜로, 더 큰 영광으로 주신다는 것을 믿고 신뢰하고 그렇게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이 겪는 그 어려움들, 이걸 오히려 여러분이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여러분들이 영광으로 여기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곳에서 불편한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고 뭐 남들이 잘 알아주지 않고 있지만은 이것이 다 우리에게 정말 상급이 되고 유산이 되고 영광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고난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고난을, 어려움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더욱더 진리를 위해서, 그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는 오직 하나님 그 영광을 위해서, 정말 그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또 주님의 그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무쪼록 우리 광화문 광장 예배 모임과 여기 모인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그 나라와 의가 나타나고 주님의 복음이 나타나는 정말 놀랍게 쓰임받는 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상속자가 되고 하나님의 그 다 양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말씀을 정리하자면요, 우리 18절에 보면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 잠시 겪는 그 어려움, 고통, 시련을 보지 마시고 우리에게 주시는 그 영광을 바라보면서 정말 그 하나님의 그 은혜를 사모하면서 더욱더 우리가 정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 훌륭한 군사로, 정말 우리 성령의 사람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로 정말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내 의, 내 생각, 내 마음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그 성령으로 충만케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에베소 4장 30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가 그 안에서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다는 거예요. 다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우리가 다 인을 쳐주셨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계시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다 그러면 그리스도의 사람인 거예요. 우리 안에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닌 것처럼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영, 성령이 우리 안에 있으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람으로서 육신적인 삶이 아니라 영의 사람으로서, 성령의 사람으로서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런 신천지 이단 사이비들, 이 전광훈 집단들, 이런 악한 세력들은 그 안에 성령이 없습니다. 말로는 그렇게 하지만은 그 안에 성령이 없는 거예요. 성령이 역사하지 않는 거예요. 내 안에 성령이 있어야지만이 그리스도의 사람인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진리의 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되고, 정말 우리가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